예, 후보자님. 이제 아까 아마 헌재 관계자께서 특정 업무 카드 사용 내역을 이렇게 가져오셨어요. 근데 가져오셔서 얼른 대강 일별을 했습니다. 자세히는 못 봤고 대강 일별을 했더니 전부 식당이에요, 보니까. 근데 이제 문제는 업무추진비도 식당이거든요, 보면. 그러면 어떤 경우에 식사를 할 때 업무추진비를 쓰고 어떤 경우에 특정 업무 경비를 쓰는지, 물론 이제 특정 업무 경비 보면 유관기관, 법조인, 전문가 간담, 자문회 뭐 이렇게 써져 있기는 한데 그 차이가 과연 뭔지.
뭐 격려 뭐 이런 게 쓸 수도 있고 그래서
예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번 전체적인 차원에서 한번 고민을 좀 해보십시오. 그래서 특정 업무 경비 자체를 차제에 없애버리시고 업무추진비로 쓸 수 있으면 업무추진비화 하십시오.
알겠습니다.
언제까지 이게 대한민국 헌법재판소가 대한민국의 최고의 어떻게 보면 이 국가기관이 이걸로 문제가 돼야 되겠습니까? 그다음에 아까 정춘숙 의원께서 이제 질문하실 때 그 헌법재판관의 이 다양화 문제에 대해서 이제 다양화를 해야 되겠다, 또 여러 가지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답변하셨죠.
네.
그런데 이제 헌법적인 한계로 결국 이제 법조인을 임명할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헌법적인 한계이긴 한데 이제 그 점은 나중에 이제 개헌을 하는 과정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통로가 일부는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게 뭐냐면 헌법재판관을 보조하시는 헌법연구관들, 그다음에 헌법재판연구소에 있는 연구원들, 이쪽의 구성이 좀 인적 구성이 다양화하면 헌법재판관의 구성이 획일적인 것을 약간이나마 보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릴 터인데 문제는 헌법재판소 전체를 훑어봐도 그게 전혀 없어요.
네. 네.
그러니까 헌법연구관 전원이 법조인이에요. 연구관 중에 뭐 외교관 출신이라든지 변리사라든지 다른 직역에서 온 사람이 누구 있습니까?
지금 전원은 아니고요.
예.
일부 법조 자격이 없는 연구관도 있습니다. 예.
근데 그 일부 법조 자격이 없는 연구관이 결국은 광범위한 의미에서 법조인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니까 외국 변호사들이더라고요, 보니까.
외국 변호사는 아니고 이제 법학 박사 학위를 받은 분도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정치학 박사라든지 가령 뭐 요새 같으면 뭐 인터넷 전문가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들어와야 될 필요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양화 아니겠습니까?
예. 예, 저도 공감합니다. 그 부분. 예.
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과연 그러면 전체적으로 그런 문제에 대한 문제인식, 그다음에 이제 결국은 법원에서 파견 나와야 되고 검찰에서 파견 나와야 되고 이 자리를 주어야 되는데 그런 자리 마련과 관련해서 현실적으로 헌법재판소장이나 헌법재판관들께서 얼마만큼 의지를 가지고 추진할 수 있느냐, 이게 지금 관건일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?
예, 저도 충분히 위원님 말씀 잘 알고 저희도 평소에 좀 뽑아보려고 공고도 내고 그러면은 사실은 마땅한 지원자가 없어서 못 봐요.
네.
실제로 뽑으려고 몇 번 시도를 했었는데 막상 지원한 부분들은 우리의 자격 기준에 좀 안 맞아가지고 혹시 이제 좋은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추천을 좀 해주시면은 사실은 뽑을 생각이 몇 번 있어서 공고도 냈었는데 러시아 쪽 전문가랄지 뭐 이런 걸 광고를 냈었는데 온 분이 우리 기준에 좀 안 맞아서 못 본 적이 있었습니다.
네. 조금 생각을 조금 이렇게 발상의 전환하고 조금 넓혀보면 가령 뭐 퇴직자들 중에도 계실 수도 있을 것이고 굳이 그러니까 이제 재판관님들 기준으로 해서 불이기 쉬운 사람들의 인선 이런 관점에서 뽑으려고 하면 안 뽑혀지겠지만 그 제한만 좀 없애면 좀 넓게 열리지 않냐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
예, 예. 네.
그다음에 아까 지금 오신환 의원 또 저희 당의 이상돈 의원 뭐 여러 의원님들께서 지적하신 문제인데 결국은 국회 지명 몫을 대통령께서 지금 이렇게 소장으로 지명을 해버리면 물론 이제 저로서는 김이수 후보자님의 양심을 믿고 각각 한 분 한 분의 헌법재판관님들의 양심과 식견을 믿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욕망의 존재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리고 헌법재판소장은 전원일치 사건에 있어서 재판 이 소송 지휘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절차적인 지휘를 하는 중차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평의는 n분의 1이지만 그러면 재판소장이라고 하는 명예 또 절차 진행이라고 하는 실질적인 권한이 소장에게 분명히 있는데 국회 지명 몫을 대통령이 가져가서 소장을 지명해버리면 아까 이상돈 의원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정확하다고 보거든요. 그러면 김이수 후보자께서 지명된 이 상황까지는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다음번 임기가 지금 1년 3개월 후에 끝나고 나서 다음 재판관 소장 지명 때부터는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지금 반복돼서는 안 돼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
글쎄, 이건 꽤 문제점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예, 예.
그렇죠. 그래서 지금 이게 헌법재판소에서도 지금 법 개정안까지 지금 제출을 해놓으셨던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근데 자, 그럼 국회에서 그 전까지 법을 분명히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여러 가지 정치 상황으로 인해서 법이 분명하게 안 된다 이러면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내부적으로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한 합의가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최소한 이 헌법재판소장 후보자를 지명하는 청와대의 인사 담당자도 이 점에 대한 문제인식은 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점과 관련해서는 어떤 조치를 취하십니까?
아마 다들 하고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좀, 말씀하신 대로 1년 3개월짜리 소장 임명 이런 것들이 뭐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조금은 어색할 수가 있으니까 다음번까지는 국회에서 해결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저희가 해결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해결이 안 되면 이건 제가 사실은 후보자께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청와대 인사 담당자께서 나중에 분명히 추후에 참고하라고 지금 속기록에 남기기 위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.
네.
어쨌든 이런 사태가 두 번 다시 재발돼서는 안 되겠다. 대통령 지명 몫에서 반드시 소장 후보자가 나와야겠다. 이 점은 제가 분명히 지적해 놓고자 합니다.
네, 김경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박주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